아, 선생님. 아, 진인가? 아, 진 아니네.
어, 무, 무빙 고수인가?
<laughs>
<laughs>
아, 존나 무서워. 아, 이거 어떡해.
어, 재밌는데 이거.
아, 제발 하지 마라. 아, 진짜.
해슬이가 죽어버렸다.
나 진짜 개. 아, 어, 뭐야.
아, 재밌네 이거.
그녀의 기록실을
아니, 좀만 싸우자.
아, 저 재채기야, 뭐야?
나에게로 와라.
너에게로 간다.
슝.
살려줘.
널 살릴 수 없어.
아니. 아, 진짜.
나를, 나를 살려다오.
아, 너무 웃기네, 진짜. 안 되겠다. 나 이거 불렀다.
그녀는 무법자야. 그녀는 무법자.
<laughs> 씨발.
뭐 불렀어요?
아, 잠깐만, 혼자.
그녀는 당신의 무법자 새끼.
알았어, 알았어. 아무것도 안 할게.
아, 그거 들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면.
오리님, 재금 풀어주세요.
아니, 아니, 맨, 맨손, 나 맨손, 맨손, 나 맨손. 지금 맨손.
내 귀여운 차.
오리님, 저 재금 풀어주세요.
서해수를 죽이겠어.
야, 탈, 아, 자, 선생님, 아, 선생님, 잠깐만, 아, 선생님, 잠깐만, 아, 선생님, 잠깐만. 아, 선생님, 제발, 모습 또 모르기 싫다.
안 돼.
나 모습 또 모르기 싫다.
그녀는,
제발. 아, 진짜 제발. 옆에 경찰
아니,
그녀는 당신의
있다고요.
한 바퀴 구르는 거.
무법자야.
저거 어떡해, 저거 어떡해. 아, 기다려, 기다려. 나 좋은 생각 남, 좋은 생각 남. <laughs> 됐지?
이런.
<laughs> 니네 뭐 하냐? 어,
나는
자꾸 저는
도대체 뭐.
야,
일방적으로 막고 있고요.
아, 아, 맞아.
아니, 일로 오면 어떡해. 이거 레질론데.
야, 여기 매춘범이 있어.
뭔 소리야. 나 들고
가서
내 비행기.
응.
널 죽여버리겠어.
너네 어딨냐? 나, 나, 여- 나 오리님한테서 벗어나고 싶어.
아.
살. 그녀는 강해.
선생님, 제가 빼, 제가 뺐어.
그녀는 위도우 메이커야.
어딨냐?
네, 안 쏘고 있는 겁니다.
야, 서해슬 죽이러 갈 거야.
아니, 어떻게 가냐고.
서해슬
그래.
나도 같이 가. 나도
왜 나한테, 아니, 나
어딨어.
같이.
도대체 몇 명한테 죽어야 돼? 아니, 선, 아, 선생님!
아, 나도 같이 가.
<laughs>
진짜, 진짜. 비공.
그러니까 당신 새끼.
아, 모스한테 또 죽어.
하고 있었다고.
나에게 오라 했지.
아니, 왜 이렇게 소름 돋아.
이런. <laughs> 너에게, 너 때문에 또 보험회사에게 전화를 해야 하잖아.
아, 씨발. 아니, 저, 아니, 나 태어나게, 아니, 태어나게 오토바이 타고 있는데 갑자기 왜 죽이는데? 아니, 또 전화해야 되잖아. 못 아니, 오늘만 몇십 번째.
너랑 나는 아야. 이거라. 오토바이 운전 존나 못해.
뭐야, 오리님은 사이코래.
선생님 사이코라며 나, 나 몇 번 죽인 거야 도대체.
아야.
<laughs>
진짜. 아, 배 아파.